이름이 뭐지? 와, 라운지 왔는데 유부초밥이랑 치킨 가라아게 완전 맛있어. <gasps> 이거 진짜 미쳤어. 커리. 게다가 생맥. 삿포로랑 기린 생맥이 있고요. 한 면도 8가지인가 주문할 수 있어요. 다양하게. 얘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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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줘. 안에만 줘야 돼. 짠. 이거 진짜 이 커리 진짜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커리 진짜 맛있어요. 아, 사이. 미쳤다. 집 가는 길에 저 코신증이 너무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한식당이 여기 있는 거예요. 마침 하나가 딱 있길래 들어왔습니다. 반찬 주는 한식당. 소면을 주네. 22불짜리 갈비탕. 19불짜리 순두부찌개. 여기 엄청 비싸. 안 짜면 코신증 주고 싶은데 이거 짤 것 같아. 은근 괜찮네. 고기가 큰 게 그래도 3덩이 이상 들어있어요.
완벽한 MSG 맛이야.
헐, MSG. 고등어. 이건 아들 거. 22불짜리 고등어. 아, 19불인가? 아무튼.
맛있어.
잘 먹으니까 좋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한식을 못 먹었네. 일본에 있느라고.
응. 자다가 이제 겨우 일어나가지고 짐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겠다.
Oh no! 오늘 점심은 건강하게 건고사리 요걸로 고사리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이렇게 불려놓을게요. 이번엔 진짜 적당하게 할 거예요. 이 정도? 찬물 준비. 무서워. 고사리를 지금 뜨거운 물에 다시 불려놨어요. 아까 무신결에 찬물로 했는데 이게 엄청 오래 불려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많이 못 불렸어요. 바로 덜 불려진 고사리. 전 국물이 많은 게 좋기 때문에 아이고 다 부어버려. 참치 액젓으로 가네요. 간장 아주 조금. 오빠 먹으러 내려와. 오빠! 여기 별로 없어. 오빠! 오빠! 그치? 고사리 파스타.
은근 잘 어울리네.
어울린다니까?
응.
우리 그때 옛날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엄청 옛날에.
은근 잘 어울려.
고사리 더 불렸어야 된다. 딱딱해. 그래도 맛있어요. 고사리만 좀 오래 불렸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테이블 주문한 게 왔습니다. 블랙 테이블. 타겟 왔어요.
아이 귀여워.
우회전, 우회전.
저 못 가요.
아하. <laughs> 우리 뭐 사러 왔지? 아, 애기. 아들 요거트랑 사야 돼요.
어, 요거트 사야 된다.
헐, 대충격.
왜?
없어.
그러니까 여기 요거트 없다니까.
아니, 있는데 이게 지금 바닐라 맛밖에 없네. 아이, 참.
어, 내가 그때 왔을 때도.
우유.
라떼도 시원해.
라떼가 시작됐습니다. 또 라떼 타기. 커신칭 우유 하나 더 살까? 어? 뭐야 이거 유통기한 왜 이렇게 짧아? 하나 더. 오랜만에 사는 해피에그 5불 49. 우와, 이거 그거 아니야? 이름 뭐지? 살구인가? 이름 뭐라고 해야 되지? 와, 한국말 까먹어. 과연 맛있을까? 여기서 미국 와서 한 번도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얼마야? 가격이 안 써있네.
어, 조금 살군데.
네. 과연 맛있을지. 제 인생 첫 creamer. 스벅 creamer 맛있나요?
고양이.
식빵을
가방 딱 졸랐다. 형이 맨날 먹던 거.
식빵 뭐 먹지?
사워도우.
아니 잠깐만. 이거 맛있지 않았어? 근데 이거 sourdough 맛이 맛있는데 이건 sourdough가 아니다.
어, 그거 맛있었어.
Sourdough 3불 99. 아침에 먹겠다고. 이걸로 눌러 먹어야겠다. 그거 나 뭐 해먹으면 되지? 치즈 토스트? 아, 뭐 그런 거 있는데. 아무튼 이 치즈를 넣고 이렇게 식빵을 슉 눌러줄 거예요. 슉 눌러가지고 먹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미키마우스, 키즈용 미키마우스 음료도 있네요.
미키 마우스.
하지만 우린 이거 살 거예요.
유통기한, 예.
유통기한? 그 유통기한 이 정도 넉넉해야죠. 안 돼, 안 돼. 조금만 기다려. 지금 더 달라고 지금 떼쓰기 시작했어요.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 다들.
없는데. 바베큐 맛, 딜 피클 맛, sour cream onion 맛이 진짜 많아요. 아, 이거 사야지. 선치. 엄마 거. 안 돼, 안 돼. 이거 어때, 코신칭? 이거 어때? 저희 이제 곧 8월에 플로리다 갈 거기 때문에 물놀이 용품도 많이 사야 돼요.
머리 안 들어가.
응? <laughs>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 상가마마.
아기 램프. 안 켜진다. 이 캠프 램프 10불. 두 개 6달러. 두 개 사야지. 유통기한이 이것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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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맘마 달라고, 맘마 달라고. 빨리 가자.
다 먹었는데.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죽음의 18개월 시작됐다.
야! 던지면 어떡해요? 어? 오늘 날씨 진짜 덥다. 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80불이 나왔어요. 아닌가? 산 거 많은가?
일회용품이 많아.
오. <laughs> 아이고. 한국 가 있는 동안 드디어 에어프라이어가 도착해가지고 맡아줬거든요. 친한 동생이. 근데 또 선물을 받았어요. 아, 너무 예쁘다.
완전,
3살 거긴 한데 미리 입혀야지. 난 또 큰 옷을 좋아하니까. 와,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어머님 잘 입힐게요.
아이고, 이뻐야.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 귀여워. <laughs> 마음에 들어요?
<laughs>
기다리다 기다리다 언제 오나 했더니 한국어 있을 때 딱 왔더라고요. 진짜 너무했다 너무했어.
8주가 걸린 리콜 상품.
8주가 넘었지. 그래도 뭐 공짜로 받았으니까. 따라라라라. Good morning. 오늘의 아침 샐러드에다가 이렇게 호두 뿌려가지고 먹어요. 아침으로. 그래서 건강 챙기려고 아침마다 아주 건강하게 먹기로 했어요. 이런 과자 말고. 점심 먹기 전에 아침 편집을 좀 하려고요.